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Candy Gun. 탕탕 사탕을 쏘며 달려볼 거예요. 구독! 오, 이건 사탕인가요? 오, 하나씩 발사되는군요. 저 병에 넣어주면 어디론가 이동되고 있어. 이게 오, 아이스크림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아, 여기서 머신이 업그레이드 되나봐요. 안쪽으로 빨려 들어온다. 좋아. 조금 더 강해졌을까요? 여기, 아, 이거는 레벨이 올라가고, 오, 삼짜리 사탕이 생겼어. 그럼 더 빨리 채워지지 않을까요? 오, 좋아. <laughs> 사탕도 업그레이드 해주고, 여기 발사율도 당연히 높여주고. 이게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어떤 걸 가져가야 할까요? 결승선에 도착하면 장애물을 사탕으로 공격하면서, 우와, 저 앞에 있는 건 엄청나잖아. 아이스크림도 있어. 도넛이랑. 저걸 갖기 위해 달려갈 겁니다. 게임 방법 확인. 그렇다면 발사율을 높여주고 가자! 여기 사탕을 바꿔주는 것도 오, 중요할 거예요. 이게 한 개짜리보단 세 개짜리가 어, 초록색으로 바꿀 수 없다니. 여기는 어, 가능하지 않을까요? 제발! 오, 플러스 일. 뭔가 아쉽지만 여긴 더블 샷이에요. 우와, 두 개씩. 그럼 훨씬 좋지. 훨씬 빨리 숫자를 올릴 수 있으니까. 여기 범위도 넓혀주세요. 오, 됐다. 이곳은, 아, 이거 숫자 바꿔주는 거다. 그럼 이것도 두 개씩, 오, 될까요? 아닌가? 똑같은 오짜리가 어, 두 개씩 나가네. 좋다, 좋다. 그럼 이 앞부분에서 머신이 업그레이드 될 거야. 제발 좋아져라. 어, 어, 조금 부족한가? 안 바뀌나요? 오, 오, 업그레이드 됐다. 이 모양이 살짝 바뀌거든요. 뭔가 다 먹을 수 있는 머신으로. 오, 좋아. 이게 두 개씩 나가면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요? 나름 사탕도 많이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조금 더 기록을 세워봅시다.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? 오, 아쉬워라. 다시 고! 이게 중요하네. 결국 초기값을 많이 높여서 출발하면, <laughs> 아이, 아쉬워. 어, 이거 <laughs> 마이너스 육 된 거 아니야? 뭔가 천천히 나가는 느낌인데? 발사율을 빠르게. 뭔가 퐁퐁퐁퐁 많이 나갔으면 좋겠는데. 어, 이 물음표로 바뀌나요? 이 정도로는 안 되네. 아이, 똑같다. 좀 더 분발해야겠어요. 어, 앞쪽에, 어, 이번엔 <laughs> 트리플 샷이다. 아깐 더블 샷이었는데. 세 방향으로. 오, <laughs> 멋진데? 좋다. 그래, 이렇게 많이 나가야지. 어, 좀 빨라졌으면 좋겠는데. 어, 플러스가 <laughs> 왼쪽으로 가버려서 실패했네요. 이번에도 오, 안 바뀌어. <laughs> 너무해. 사탕만 많이 충전된 걸까요? 그래도 트리플 샷이니까 갈 수 있을 거야.
공평하게 <laughs> 공격이다. 어, 이거 움직이면 벗어날까봐 못 움직이겠어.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? 그래도 조금, 어, 한 칸만 더. 이럴 수가. 멀리 가진 못하네요. 제발 늘어나라. 많이 많이. 여기 사탕 숫자도, 오, 이번엔 사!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는데. 어, 이번에도 더블 샷이다. 두 개씩 더블로 공격해주겠어. 여기는, 오, 사탕. 이게 사탕 숫자도 엄청 중요한 것 같아요. 우와! 팔! 오, 이건 빨리 가게 되면 <laughs> 사탕을 얼마 못 쏘는 거 아닌가요? 괜찮나? 범위가, 오, 낮았기 때문에. 제발. <laughs> 그러고 보니 이 무기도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. 오, 바뀐다, 바뀐다. 오, 이번엔 좀 더 강력한 <laughs> 쿠키가 달린 머신으로. 그렇다면 여기도 오, 팔까지 얻었습니다. 한 곳만 집중해서 더 멀리 나가볼 거예요. 제발 <laughs> 저 멋진 커다란 사탕 머신을 저에게 주십시오. 너무 먼데? 조금만 더 갔으면 좋겠다. 제발! 오, 아쉬워라. 다시 도전입니다. 가자. 오, 빨라졌어. 확실히 초기값을 높여주니까 사탕이 마구마구 튀어나갑니다. 이거 일짜리를 올려주면 되니까. 오, 여기서 머신도 업그레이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다 안 돼서 안 되려나? 어, 바뀌었다. 한 번 업그레이드 됐고. 바꿔줘, 바꿔줘. 높여라. 오, 오까지 높였다. 다음은 이게 아까 팔까지 높아졌었는데, 어, 이번에도 오다. 더 큰 숫자로 바꾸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. 오, 이거 발사율도 어, 더 좋아진 건가? 아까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초기값을 높이려면 코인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열심히 가져갈 거예요. 어, 근데 너무 움직이니까 공격이 잘 안 되네. 이번까지도 안 된다. 다시 고! 가보자고. 이번엔 숫자를 많이 높일 수 있는 걸로. 발사율은 초기값으로 많이 높여줬으니까 오, 사탕을 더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. 머신도 안 되나 안 되나? 안 바뀌나? 아예 안 바뀌었어. <laughs> 너무한데? 근데 숫자도 좀 더 커지고 사탕도 큰 사탕으로. 오, 트리플 샷이다. 좋아. 이러면 <laughs> 많이 뚫고 나아가지 않을까요? 제발 더 높이, 더 높이. 그리고 마구마구 사탕을 보내주는 거야. 어, 무기도 업그레이드 두 번이나 됐어요. 오, 이건 뭔가 새로운 <laughs> 초코과자처럼 생겼는데?
더 멀리 갈 수 있을까요? 뭔가 엄청납니다. 역시 세 개로 공격하니까 좀 더, 어, 집중해서. 아! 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아쉬워라. 다시 가봅시다. 사탕은 오오오 많이 높여줘야 돼. 보니까 일씩 공격하는 거는 얼마 안 커지기 때문에 사탕을 높일 수 있을 때 많이 높여주는 거야. 오, 이번엔 아쉽게도 더블샷입니다. 그래도 한 알보다는 두 알이 훨씬 빠르게 되겠죠? 범위도 높여주고 사탕을 숫자를 많이 올려야 돼. 오오오오, 우와! 십 도 된다고? 엄청난데? 아, 오! 막 분수처럼 나갑니다, 사탕이. 와, 두 번째 칸도 꽉 찼고, 오, 뒤쪽까지 꽉 차네. 그러면 제가 못 보던 머신으로 변하는 건가요? 우와! 아이스크림! 어, 저 끝쪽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아이스크림이 마구 나갈 것 같은 달콤한 머신입니다. 사탕을 마구마구 보내달라고? 약간 다르구나. 이 앞쪽도 엄청 좋아 보이는데 지금 업그레이드된 머신도 맛있는 게 많아 보여요. 뭔가 엄청나다. 제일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최고 기록? 오, 맞아요. 멀리 왔다. 좋아, 좋아. 이렇게 하다 보면 끝까지 갈 수 있겠죠? 오, 양쪽을 다 획득할 수 있잖아. 이건 빨라지면 저 빨간 문을 통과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? 오오오, 충분히 초록색으로 높일 수 있었군요. 여기는 오, 안 된다. 어, 이거 늦어지게 가면 사탕을 많이 보낼 수 있겠죠? 많이 많이 보내서 다시 머신을 멋지게 만들어줄 거야. 뭔가 간식이 잔뜩 달린 디저트 갖고 싶다. 뭔가 맛있는 게 마구마구 나갈 것 같아요. 좋아. 이번에도 바뀌겠지? 오, 바뀐다, 바뀐다. 오, 이번엔 지팡이. 이것도 사탕이겠죠? 좋아, 엄청난 숫자잖아. 더블샷이니까 마구마구 공격하며 나아가 보겠습니다. 가운데로 가야 되나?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겠죠? 한 곳에 집중해야 돼. 오, 괜히 움직이다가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Candy Gun Game을 해봤어요. 랄라티비에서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